포천 필로스, 오늘은 1인 조인으로 왔습니다.
오늘은 필로스 야간 라운드 야간 조인
야간 노캐디가 가능하고 라운드 전 식사도 뷔페식으로 제공하는 곳입니다. 작년에 1인 조인 왔을 때는 동-서 코스로 돌았는데 오늘은 남-동 코스입니다.
첫 홀이고요.
남코스 1번 홀 왼쪽으로 감기면 위험해 보이지만 오른쪽은 괜찮습니다. 오른쪽이 괜찮은 것도 적당히 꺾였을 때 얘기지 이 정도는 아닙니다. 서드샷은 잘 쳤고 온그린. 해저드파 보기로 마무리. 2번 홀 남코스 핸디 1번 홀 오르막 파4 벙커 벙커 사이 보고 공략하면 좋다고 합니다.
Good shot. 아, good shot.
그린은 쭉 오르막 세게 때려야 합니다.
아, 이것도 짧아.
3번 홀 파5입니다. 이 소나무를 보고 공략하면 됩니다.
거리가 어마어마하시네.
이 거리를 터무니없는 퍼팅으로 놓칩니다. 짧은 파3입니다. 핀 위치는 왼쪽인데 그린이 왼쪽 내리막이라 그린 가운데 보고 공략해야 합니다.
오, 들어오.
한복판.
Nice.
아, 나이스. 아, 너무 쫄았다.
티 박스에 카메라를 놔두고 오는 이슈로 인해서 그린 플레이가 촬영 안됐습니다. 3펫을 포함해서 보기를 기록합니다. 내리막 파4, 멀리 있는 해저드는 티 위치에 따라서 멀어서 괜찮습니다. 공략 포인트는 왼쪽 향나무입니다. 세컨이 아쉽습니다. 계속 크네요.
6번 홀 파5 우측으로 휘는 곳인데 드라이버는 보이는 공간만 생각해야 됩니다. 오른쪽에 공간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아이고.
Top ball 미스, 그래도 굴러서 제법 갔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티샷을 조져도 괜찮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다음 샷. 내리막 파4, 우측 오비인 관계로 클럽 선택을 신중히 해야 합니다.
아, 위험하다.
괜찮은 것 같은데?
다행히 벙커 오른쪽 러프에 떨어졌습니다.
아, 안돼. 완전 뒷땅이다.
괜찮은 것 같은데?
자꾸 퍼트 실수가 나오네요. 이번에는 임팩트 미스입니다. 8번 홀 파3 우측으로 쏟아지는 그린인데 핀 위치는 왼쪽입니다. 그린 못 올리더라도 왼쪽을 봐야 합니다.
샷. 아, 나이스. 좋아. 나이스.
노리지는 않았지만 그린 가운데를 가면서 오르막 펫을 남겨둡니다.
Nice, nice, nice. 힘, 힘.
오른쪽에 해저드가 있고 내리막이라서 티샷 선택에 신중해야 합니다. UT를 써보기로 합니다. Top ball 미스, 왼쪽으로 들어가면서 페널티. 벌타 먹고 한 서드샷 잘 붙여서 파세이브 찬스. 네, 이렇게 전반 마무리되었습니다. 7오버로 80대를 노릴 수 있는 페이스입니다. 후반은 쳐본 적 있는 동코스입니다. 동코스는 그린이 two green인 곳이 있고 좌그린입니다. 1홀 내리막 파4.
아, 왼쪽.
보이지가 않아서 말을 못 해주네.
페이드를 노렸는데 기분 나쁘게 왼쪽으로 미스가 났습니다.
아, 스핀 안 먹는구나.
좋아.
나이스.
좋아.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첫 홀부터 더블 보기. 내리막 파5 슬라이스 홀입니다. 에이밍 포인트는 150말뚝 방향.
아, good shot.
전홀의 왼쪽 미스 때문에 더 과감히 왼쪽을 보지 못했습니다. 오른쪽 공간이 없고 어두워서 공 못 찾았습니다.
맞은 것 같아.
리커버리를 해야 하는데 뒷땅으로 2연속 미스.
혼나요?
중간거리 파3 좌그린이라 좀 더 멉니다. 과감하게 핀을 바로 봤습니다. 당겨지면서 러프에 어프로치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난이도 중.
해저드까지 210m 정도라서 클럽 선택에 신중해야 합니다. 짧게 잘 나가는 것이 최선입니다.
안 돼. 그만 말려야 돼.
아쉽습니다.
왼쪽으로 많이 말렸다 생각했는데 이게 살았습니다.
에헤이. 아, 나이스.
오르막 홀, 오른쪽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홀이라서 나무 방향이 좋다고 합니다.
아, good shot.
40-50m 가장 실수가 많은 거리에서 여지 없습니다. 남코스 파3는 대체적으로 중거리입니다. 왼쪽 그린은 왼쪽으로 말리면 위험합니다. 다행히 온그린입니다.
오케이.
까다로운 오르막 파4, 이 방향으로 노리면 됩니다.
샷.
아, 근데 우측 밀렸어.
언덕 맞고.
죽진 않는데.
또다시 남아버린 40m. 이번에는 실수하지 않았습니다. 역시 정타가 중요합니다.
아, 없네요. 뭐야?
밑으로.
필로스 최장 코스 오르막 540m짜리 홀입니다.
Good shot.
아, nice.
야, 이거 오늘 중에 가장 베스트 같아.
이거 진짜 잘 갔습니다. 아, 안 돼. 그만 내려와줘. 아유, 감사합니다. 아, 쎄. 아, 쎄.
약해.
아, 안 돼요. 아, nice.
그림자가 무섭다.
더블. 휴.
그림자가 무섭다.
파4홀 중에서 가장 긴 홀, 페어웨이 우측 방향을 보고 공략해야 합니다.
아,
Nice.
네. 우리 250 나 이상?
그린 그린 사이 랜딩. 이렇게 최종 스코어 16오버파 88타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No triple 플레이를 했습니다. 80대 초반까지 볼 수 있었던 페이스였는데 후반에 보기 플레이에 머무르면서 스코어가 나오지 않았고요. 3펫이 6번이나 나온 것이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고질적인 중거리 어프로치가 실수가 많았습니다. 드라이버 컨트롤 샷을 자신있게 칠 수 있도록 연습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우드나 util로 컨트롤 티샷을 하는 게 정확도가 더 떨어집니다.